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거제 람보르기니 추돌 사고가 큰 관심을 받으면서 에스엔에스상에는 확인되지 않은 말들과 억측이 쏟아졌습니다.
이것이 사건 당사자들에겐 얼마나 큰 피해를 끼치는지 이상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남 거제 시내 한복판에서 벌어진 람보르기니 추돌 사고. 에스엠 세븐 승용차가 람보르기니를 들이받은 사진에다 차량 가격은 사억 원대이고 차량 수리 견적만 일억 사천만 원이라고 순식간에 에스엔에스에 퍼졌습니다. 하지만 중고차라서 차량 가격은 일억 삼천만 원이고 수리비도 천만 원도 채 나오지 않았습니다. 람보르기니를 들이받았다는 사진 속의 에스엠 세븐 주인은 람보르기니에 동승한 김한수 씨. 에스엠 세븐 측 보험사에서 보험금을 노린 사기극이라고 발표하자 하루아침에 사기꾼이 되었고 직장도 그만둬야 할 처지입니다.
아예 사기꾼이 돼버린 거죠, 지금. 언론하고 사회적으로 사기꾼이 돼버린 거죠. 회사에서도 사기꾼으로 보고 있고 하루 만에 진짜 평생 들어도 못 들을 욕을 아마 다 들었을 거예요, 저는.
진짜 죽으면 야, 이게 끝나는 건가. 제가 혼자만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제 가족들하고 제 와이프하고 또 애기한테도 참 피해가 많이 가니까.
부하 여군을 성추행한 육군 십칠 사단장 사건에서도 엉뚱한 여군의 이름과 사진이 나도는 등 에스엔에스의 폐해는 심각한 수준입니다.
뭐 악성 댓글을 올리거나 아니면 그 초상권을 위반한 이런 사진을 올렸을 때 그 사법 처리도 받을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하시고요.
누구나 쉽게 퍼나를 수 있는 만큼 왜곡된 정보도 걷잡을 수 없이 퍼지는 에스엔에스. 심각한 부작용에 피해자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상훈입니다.